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육일, 십일월 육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지난밤도 잘 주무셨나요? 계속되는 성도들을 찾아가는 말씀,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십삼 장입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 이미 주신 약속을 믿음으로 밟으라. 오늘 우리의 세상은 끝나지 않는 경쟁과 불안 속에 있습니다. 전쟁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고요. 총칼로 싸우기도 하지만 총 대신 기술로, 탱크 대신 데이터로 바뀌었을 뿐 여전히 세계는 긴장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 한국 정부가 에이아이 개발을 위해 지피유 이십육만 장을 확보했다는 보도를 보셨을 겁니다. 인공지능의 시대, 두뇌 전쟁이라는 이 경쟁 속에서 기쁨도 잠시 트럼프 대통령이 비행기 안에서 미국의 지피유는 미국만을 위해 사용되어야 한다라고 말하자 순식간에 주가가 급락을 했죠. 세상이 이렇게 불안합니다. 한 사람의 말, 한 정책의 방향이 세계 경제를 흔들어 버려요. 기술과 무기, 경제와 정치, 인간이 만든 시스템이 너무 거대해져서 우리는 이 세상은 어디로 가는가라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에도 같은 질문이 있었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의 새로운 성전 건물은 어떻게 되어가나요? 언제 마무리가 될까요? 기도하다가 묻게 되었죠. 심지어 어제 아침 감리사님으로부터 받은 이메일을 보면 교회 이전은 올해 늦가을 혹은 겨울이면 된다고 했었는데 어쩌면 내년 봄까지 미루어질 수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오셨어요. 순간 마음이 무거웠죠. 하나님, 왜 이렇게 늦어지는 걸까요? 우리가 언제 새로운 예배당 건물을 얻어 예배할 수 있을까요? 근데 오늘 본문 여호수아 십삼 장을 묵상하다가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듯 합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나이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되 이르시되 내가 나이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하나님 여호수아에게 수고했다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얻을 땅이 아직 많이 남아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곧 이어서 육 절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라. 아직 남은 땅이 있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 땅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순간, 그 말씀을 읽는 순간 이런 깨달음이 왔어요. 하나님은 때로 약속을 늦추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분의 약속은 결코 중단된 적이 없구나라고 말이죠. 지금 우리 교회의 새로운 교회 건물이 아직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 이미 그 땅을, 그 건물을 주셨다라는 말씀 아닌가요? 새 건물 이전이 아직 눈앞에 당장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도 하나님은 이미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말이에요.
뭔지 모르지만 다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지연하는 이 지연의 시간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불안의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을 다듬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의 역사적 배경을 보게 되면 정복은 끝났지만 점령은 남아 있었어요. 정복은 끝났지만 점령은 남아 있었어요. 여호수아의 시대에 가나안의 주요 전투는 거의 다 끝났습니다. 중부의 여리고와 아이성, 남부의 아모리 연합군, 그리고 북부의 하솔왕 야반, 야빈까지 모두 정복했어요. 십이 장에는 무려, 어제 말씀에는 무려 삼십일 명의 왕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십삼 장에 와서 하나님께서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일까요? 정복은 끝났지만 점령은 남아 있었기 때문이죠. 전체적으로는 승리했지만 아직 블레셋과 시돈, 가나안 잔존 세력이 남아 있었어요. 특히 블레셋은 철기 문화를 가진 강한 민족으로 이스라엘이 쉽게 제압할 수 없는 존재였죠. 게다가 여호수아는 이제 나이 많아 전쟁의 현장을 떠나야 하는 시점이었어요. 이때 하나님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죠. 칠 절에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아직 얻지 않은 땅을 이미 얻은 것처럼 나누라는 명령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준으로 나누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현실이 아니라 약속을 기준으로 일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되죠. 다시 말해 두 번째, 하나님의 시선은 이미 주셨다라는 말이에요. 이미 주셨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육 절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히브리 원문에서 쫓아내리니는 미래형이지만 미래 확정형이에요. 확정적 미래를 말하는 거죠. 즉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미 결정된 승리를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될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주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미 주셨어요. 다시 말해 믿음은 결과를 본 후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듣는 순간부터 순종하는 거죠. 다시 한번, 믿음은 결과를 본 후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듣는 순간부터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나 분명, 그러나 분명 세 번째, 완전한 정복이 지연된 이유가 있었어요. 이스라엘이 남은 땅을 완전히 차지하지 못한 이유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째는 비교의 문제입니다. 왜 우리는 여리고나 아이성처럼 좋은 땅이 아니라 블레셋 땅입니까? 비교는 언제나 불평을 낳죠. 하나님은 각 지파에 맞은 땅을 주셨지만 사람들은 남의 땅을 부러워했어요.
두 번째로 지쳤어요. 우리 이미 많이 싸웠습니다. 이제 좀 쉬면 안 될까요? 여호수아 세대의 세대는 싸움의 세대였지만 그들의 후손은 편안함의 세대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죠. 얻을 땅이 아직 많이 남아 있다. 오늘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죠. 이제 분위기도 좋아지고 안정도 되는 것 같고 사역도 뭔가 하는 것 같고 이제 됐다 싶은 순간이 있지만 하나님 말씀합니다. 얻을 땅이 아직 많이 있도다. 우리에게 한인사회와 지역사회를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 밟아라. 지경을 넓혀라. 믿음의 여정에는 은퇴가 없습니다. 우리가 숨쉬는 동안 우리는 여전히 약속의 땅을 향해 걸어가야 하는 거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남은 땅을 분배하라고 명령합니다. 이는 미래의 약속을 현재의 믿음으로 붙잡으라는 말씀이에요. 미래의 약속을 현재의 믿음으로 붙잡으라. 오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 상황도 같아요. 눈에 보이는 이전 확답은 아직 없지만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십니다. 그 땅을 내가 너에게 주었느니라. 할렐루야. 지연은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믿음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한 가지, 믿음의 발걸음을 멈추지 않는 거예요. 기도로 밟고 순종으로 밟고 감사로 밟을 때 하나님은 약속을 현실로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죠. 결단해야 되죠. 지연은 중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느려 보일 뿐 결코 멈춘 적이 없습니다. 또한 비교를 멈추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과 교회에 딱 맞는 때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 믿음의 발걸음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발로 밟는 곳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믿으며 또한 묵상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또 듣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은 여전히 불안하고 약속은 더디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당신은 언제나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현실에서 약속으로 옮기게 하시고 불안 대신 믿음으로, 지연의 지침 대신 매일의 감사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 알 수도 없고 당장 옮길 수도 있지 않는 그런 새로운 성전 건물도 이미 주신 건물 땅으로 믿음으로 밟게 하시고 지금 여기서부터 열심으로 또 그곳까지 이어지는 새 찬양과 새 부흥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도 당신의 약속은 진행 중인 줄로 믿습니다. 그때를 위해 좀 더 기도로 준비하게 하시고 믿음의 훈련을 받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준비케 하시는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